일월 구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구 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서 온 땅에 찼도다. 아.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혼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어지러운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어서 어서 빨리 정치가 안정되게 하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경제가 정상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날씨가 매우 추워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독감이 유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바라옵나니 우리 강남의 가족들을 비롯해서 우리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건강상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주께서 각별히 지켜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특별히 우리 강남의 가족들 가운데에 수술을 앞에 두고 있거나 또 수술 후에 가료 중에 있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억눌린 지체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악한 사탄의 마귀 결박시켜 주시옵시고 어서 빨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이 무척 험하고 어지럽습니다. 우리 자녀들 이 세상 한가운데에서 좌우로 치우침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 위에 바르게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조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동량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봉독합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백삼십칠 번째 강해가 되겠습니다. 초등학교에 다니는 자녀가 밖에서 친구들에게 맞고 들어왔습니다. 이런 경우 부모들이 어떻게 할까요? 옛날에는 오히려 밖에서 맞고 다닌다고 부모님한테 야단을 맞았습니다. 많은 부모들은 아이들이 커가면서 늘상 있는 일이려니 하면서 그냥 자기 자식을 혼내고 속상함을 속으로 삼켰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하나 둘밖에 안 되는 현대의 부모들은 그런 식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당장 때린 아이에게 찾아갑니다. 그렇다고 자기 아이에게 맞은 그대로 앙갚음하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것은 대단히 예의 없는 행동이고 가해한 아이와 똑같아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법적인 또 다른 시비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가해 어린이와 그 부모 앞에서 가해한 어린이가 자기 자녀에게 정식으로 사과하고 그 부모로부터도 사과를 받는 것으로 끝을 냅니다. 이런 식이라고 하면은 이 세상에 문제될 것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해와 피해의 사례는 너무나도 다양하고 그 피해 정도도 천차만별입니다. 당하는 입장에서는 오늘 성경 용어로 보면은 나에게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 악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라인데, 라라고 하는 단어는 나쁜, 사악한, 해로운, 잘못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금전적으로 나에게 심각한 악을 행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체적으로 심각한 폭력을 행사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는 있지도 않은 말을 퍼뜨려서 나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가 됐든 그 모든 것은 악입니다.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에게 잘못하고 나에게 해로움을 주는 그런 행동들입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폭 영화를 보면 자기 패거리가 상대 조폭들에게 당하면 칼이나 야구 방망이 같은 흉기로 무장한 채 상대편을 급습해서 피해 복수를 하곤 합니다. 우리는 그런 장면을 영화 속에서 부담 없이 즐깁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나의 현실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내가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고 피해를 당한다면은 복수를 꿈꾸지 않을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과거에 당했던 모멸과 치욕, 억울한 피해를 당하면은 내심 복수를 결심합니다. 하지만 마음만 그러할 뿐 실제로 복수를 결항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마음이 약해서도 그렇고 복수할 능력이 부족해서도 그렇고, 또 설사 복수를 한다 하더라도 그로 인해 나에게 또 다른 처벌이나 대가가 주어지기 때문에 복수를 포기하곤 합니다. 예전에 V for Vendetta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벤데타는 이태리 사투리로 복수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굳이 이태리 사투리인 벤데타를 사용한 것은 피해 복수가 실제로 이태리 코르시카 지방에서 빈번하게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가족이나 가문, 조직의 명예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가면서 이루어내는 피해 복수, 이게 바로 벤데타입니다. 대단히 사적이고 개인적인 차원의 복수를 의미합니다. 단어 자체로 복수라는 뜻이지만은 일반적인 복수보다 훨씬 강한 뉘앙스입니다. 일반적인 복수는 시간이 가면은 점차 잊혀지고 희미해집니다. 그러나 벤데타는 자신에게 주어진 숙명처럼 목숨까지 바쳐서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보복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못 갚으면은 가족과 가문이 나서서, 그리고 그 다음 때가 나서서 갚아야 하는 피해 복수가 벤데타입니다. 대부 같은 마피아 영화에서 자주 다루기 때문에 뭔가 비장하고 멋있다는 그런 인색이 있을 수 있지만 실상은 공권력이 약하거나 공정하지 않은 곳에서라면은 인류 문명 어느 곳에서나 나타나는 일종의 전근대적인 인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바니아에도 카눈이라고 하는 비슷한 관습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친족이 죽거나 가문의 명예가 더럽혀지면은 살인으로 복수를 하는 알바니아의 명예살인 풍습입니다. 명예를 훼손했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을 죽이고 이에 대한 복수를 정당화하기 때문에 피해, 피가 피를 부릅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 사건의 원인 가운데 적지 않은 수가 아주 사소한 다툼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서로 다른 집안의 남자 둘이 가볍게 말다툼을 하다가 한쪽이 다른 쪽을 밀쳤습니다. 그러자 그때 받은 수모를 갚겠답시고 그 남자의 형제 둘을 죽였습니다. 그 와중에 이를 말리던 경찰까지 쏴 죽였는데 그 경찰의 아들이 와서 가해자와 가해자의 식구까지 여럿을 살해하면서 그야말로 복수가 여러 곳으로 퍼져 나갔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또 가게 앞에 땅 몇 평 가지고 다투다가 서로 복수극을 벌일 때도 있습니다. 나중에는 멈추고 싶어도 아무도 이 죽고 죽이는 고리를 끊을 수가 없게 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이처럼 카눈에 연루가 되어서 제대로 된 사회생활을 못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도 수천 명가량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알바니아 인구가 대략 삼백만 명에 불과한 것을 감안한다면은 결코 이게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명예를 더럽힌 것에 대해서 당사자가 돈을 주든 무릎을 꿇든 어떻게든 용서를 받아내는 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돈으로 해결하는 것이 가장 깔끔해 보이기는 하지만은 알바니아의 소득 기준으로는 해결하는 비용이 여간 만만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의 알바니아인들에게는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아예 상대방 일족을 끝장내는 겁니다. 현실적으로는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알바니아 정부는 카눈을 살인죄로 강하게 처벌하거나 보호구역을 만들어서 카눈의 대상이 된 사람들을 모아 집어넣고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보호구역에 들어가면 생명은 보장받을 수 어, 있습니다만은 거기서 나가면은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고 또 실제로 나간 경우 피해 복수가 자행이 됩니다. 그 보호구역 안에 있으면은 목숨은 보존되는데 문제는 보호구역 안에 교육시설이 없어서 아이들은 학교를 다니지 못합니다. 제대로 된 직장이 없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시급합니다. 그래서 보호구역 안에 이 가내 수공업으로 해결을 하는데 진짜 입에 풀칠하는 정도로 너무나 열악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카눈에 연루가 돼서 아예 해외로 이주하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알바니아에서 해외로 나온 사람들의 상당수가 이런 카눈과 관련해 가지고 도피성 외유인 경우가 대단히 많다고 합니다. 이건 못지않게 악명 높은 것이 발칸반도 국가인 세르비아의 혈전이라고 불리는 크리블라 오스베타입니다. 이 전통은 십오 세기부터 내려왔는데 가족 구성원이 살해가 되면은 가해자의 가족은 이제 혈액빚, 이 피의 빚을 지게 됩니다. 이 피 채무는 피해자 가족 중에서 지정된 한 사람이 가해자나 가해자 가족 구성원에게를 죽임으로써 복수했을 때만 제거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화에서나 보는 이런 피해 복수가 현실 세계에 버젓이 상존한다는 것이 굉장히 신기하고도 비극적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어느 세계에도 문제와 갈등은 있기 마련이고 가해자와 피해자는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문명이 발달한다 하더라도 억울함을 당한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복수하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하지만 문명적인 세계는 직접적인 피해 복수를 금합니다. 그 대신 법으로 가해자와 피해자를 가리고 가해자에게 상응하는 벌을 내립니다. 우리는 이런 사회를 법치사회라고 부릅니다. 법치란 법으로 다스린다는 의미로 인치와 대비되는 개념이지요. 인치란 사람의 지배를 의미합니다. 정해진 법이 아니라 특정한 사람에 의한 자의적인 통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 역사에서 왕국을 표방한 나라들 대부분은 지배자인 왕이 무제한의 권력을 휘두른 인치국가였습니다. 피해 보복 역시 원인이 분명하다 하더라도 인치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법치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법을 통해서 통치 행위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법이라는 규칙이 있을 때 사람들은 비로소 예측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자유와 사회적 안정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치가 만능은 아닙니다. 우리가 재판하는 것을 보면은 일 심과 이 심 판단이 백팔십 도 다른 경우를 많이 봅니다. 같은 사안을 놓고 법의 전문가라는 판사들이 전혀 다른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급심으로 올라갈수록 올바른 판단이 내려지는 것인가? 최종적인 판단은 대법원이 하는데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사건을 심리하는 항소심에서 보면은 오히려 대법원의 법령 해석이 잘못된 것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요즘도 법원의 판단이 일반 상식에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사법부의 불신을 자초하고 있지 않습니까? 법치는 불가피한 이 시대의 최선책입니다. 하지만 그 법을 담당하는 법관 역시 불완전한 인간입니다. 따라서 법치에도 얼마든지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법치가 되었든 인치가 되었든 인간이 가진 한계의 문제를 정확히 짚어주고 있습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성경은 우리가 피해를 당해도 직접 보복하는 것을 금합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라. 왜 너는 악, 악을 갚지 말라고 말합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만일 내가 직접 보복하겠다고 나서는 순간 악을 갚는 과정에서 나도 악인처럼 변하게 됩니다. 선량한 사람이 복수심에 불타고 복수하는 과정에서 악인처럼 잔인해지고 난폭해집니다. 또한 피해자는 심정적으로 자기가 받은 손해보다 더 심하게 갚아주고 싶어 합니다. 복수를 하면 한순간은 마음이 시원해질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복수를 통해 피해자도 동일한 악을 범하는 셈이 됩니다. 만일 당한 것 이상으로 갚아주었다면 더 큰 악을 저지르는 셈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사안이 칼로 두부를 자르듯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사안을 백 퍼센트 시시비비 가리는 것도 있지만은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감정에 치우쳐서 복수의 칼날을 휘두른다면은 진실은 은폐되거나 왜곡된 채 엉뚱한 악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는 법치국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무슨 사건이 발생하면 다들 법에 의존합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법대로 하라고 하고 피해자는 가해자를 법의 심판대에 세우고자 합니다. 일부 직접적인 보복을 가하는 사람도 없지는 않지만은 대부분은 법에 의지하고 호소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법으로 유죄가 확정되어 옥살이를 하면 적어도 법은 더 이상 그 사람의 죄를 묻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해자가 정말 옥살이를 했다고 해서 회개하고 진정으로 용서를 빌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 미안한 마음을 갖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행정적인 처분을 채우는 것으로 자기는 더 이상 죄가 없다고 당당해 합니다. 하지만 죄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자이십니다. 인간이 인간의 죄를 용서한다? 자기 피해에 대해 감옥 살게 하는 방법으로 대가를 치르게 할 수는 있지만은 죄는 당사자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라. 이 말은 여호와의 심판을 믿고 기다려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원수 갚는 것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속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 죄를 정확히 보시고 그 악을 판단하십니다. 그래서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받아야 할 벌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하고 하나님은 인간이 보복하면서도 악해지는 것과 달리 심판 과정에서 하나님이 악하게 되는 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원치 않는 어려움과 억울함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정당한 법의 해결을 얼, 해결을 얼마든지 해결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나 내가 악한 방법으로 내가 직접 보복하며 나도 악인이 되는 것은 그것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러할 충동이 있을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합시다. 너는 마음속에서조차 악으로 악을 갚겠다고 말하지 말라. 이제나 저제나 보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을 생각하고 즐거워하지 말라. 복수를 소원하거나 희망으로 삼지 말아라. 피해를 생각하면 분개심이 머리끝까지 오를 때에도 보복을 다짐하지 말아라. 여호와를 기다리라. 네게 충분한 보상을 해 주실 것이고 내가 당한 고통을 상쇄시켜 주실 것이고 인내하도록 용기를 북돋아 주실 것이다. 이 선한 믿음으로 악을 갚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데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여전히 전쟁이 그치지 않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의 전쟁이 어서 종식될 수 있기를 위해서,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극렬하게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정치가 어서속히 안정되기를 위해서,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빠져있는 경제가 어려움을 극복하기를 위해서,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는 의료 분쟁이 어서속히 종식되기를 위해서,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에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올해 우리 캐치프레이즈처럼 우리의 기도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과 신앙과 우리 인격의 목표가 달성되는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예배와 말씀에 감격이 있는 교회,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온 성도가 예수의 제자 되는 교회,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는 교회, 이웃을 섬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